여러분, 매일 걷고 계시죠? 아마 대부분 그러실 텐데요. 그런데 만약 그저 평범하게만 느껴졌던 여러분의 걸음걸이가 사실 우리 몸을 살리는 가장 강력한 기술이 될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 우리가 매일 하는 이 걷기 속에 숨겨진 놀라운 과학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도 이 질문을 딱 보고 잠시 멈칫했어요. 어? 나는 매일 걷는데 과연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나? 어쩌면 우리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는 이 작은 습관이 우리 몸에 생각지도 못한 결과를 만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9%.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이게 믿기 힘든데 전 세계 조기 사망 원인의 9%가 바로 운동 부족 때문이라고 합니다. 와, 다시 말해서 100명 중에 9명은 충분히 움직이기만 했어도 더 오래 살 수 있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 해답은 의외로 아주 간단한 걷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하루에 딱 20분에서 25분, 출퇴근길이나 점심시간에 잠깐 짬을 내서 걷는 것만으로도 우리 수명이 무려 7년이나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보다 더 확실한 투자가 또 있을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주일에 150분, 그러니까 하루에 한 20분 남짓 걷는 습관만 들여도요, 우리의 전체 사망 위험이 20%나 줄어든다고 해요. 이 정도면 걷기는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 생명을 지키는 필수 활동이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 설계도를 한번 쫙 펼쳐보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몸을 살리는 걸음의 기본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자, 완벽한 자세를 위한 5가지 체크리스트입니다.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하면서 따라와 보세요. 첫째, 시선은 자연스럽게 한 10m쯤 앞을 보시고요. 둘째, 누군가 내 정수리를 실로 쓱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척추를 곧게 펴주세요. 셋째, 팔은 앞으로 흔드는 게 아니라 뒤로, 뒤로 힘차게 보내는 겁니다. 넷째, 양발은 숫자 11 모양을 유지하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발을 땅에 쿵 하고 찝는 게 아니라 아주 부드럽게 굴리듯이 딛는 거예요. 네, 바로 이 순서가 핵심입니다. 완벽한 걸음의 비밀은 바로 발바닥에 있었어요. 뒤꿈치로 사뿐히 착지해서 발바닥 전체로 무게중심을 옮겨주고 마지막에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힘껏 밀어내는 거죠. 이 자연스러운 흐름이 우리 몸의 충격을 싹 흡수하고 앞으로 나아갈 추진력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반대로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걸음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우리가 무심코 저지르는 흔한 실수들을 짚어볼 텐데 어쩌면 여러분이 늘 느끼던 그 원인 모를 통증의 이유를 여기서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상적인 걸음은 양발이 예쁜 11자를 그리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팔자걸음으로 걷죠. 이게 사소해 보여도 발끝이 바깥으로 벌어지는 그 순간부터 발목, 무릎, 고관절, 허리까지 모든 관절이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이 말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잘못된 자세는 통증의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 그러니까 발에서 시작된 아주 작은 문제가 도미노처럼 쓰러지면서 결국 목 통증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몸은 정말 하나의 사슬처럼 전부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와, 저는 이 수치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서 있을 때 목이 견디는 머리 무게가 약 5kg 정도거든요. 근데 고개를 60도만 숙여도 그 무게가 27kg으로 거의 5배 이상 폭증해요. 우리가 스마트폰 보면서 걸을 때 말 그대로 초등학생 한 명을 목에 올리고 걷는 거랑 똑같은 셈이죠. 세상에.
자, 자세라는 뼈대를 잘 세웠다면 다음은 엔진을 손볼 차례입니다. 그게 뭐냐고요? 바로 우리가 매 순간 하지만 너무나 쉽게 놓치는 호흡입니다. 호흡이야말로 걷기라는 운동에 에너지를 팡팡 불어넣는 가장 중요한 연료 공급 과정이거든요.
우리는 보통 가슴으로만 얕게 깔짝깔짝 숨을 쉬잖아요. 하지만 걷기 효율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호흡은 바로 배로 숨 쉬는 복식 호흡입니다. 숨 쉴 때 어깨 대신 배가 볼록하게 나오는 깊은 호흡인데요. 우리 몸에 산소를 가득 채워줄 뿐만 아니라 배심, 즉 코어 근육까지 단련시켜주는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먼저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배를 풍선처럼 쭉 부풀려 보세요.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후 내쉬면서 배꼽을 등 쪽으로 쏙 당기는 거예요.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걸음이랑 리듬을 맞추는 거죠. 예를 들면 두 걸음에 흡, 네 걸음에 후 하는 식으로요.
자, 이제 기본기는 완벽하게 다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에게 딱 맞게 걷기 운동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알아볼 시간이에요. 어떤 장비를 쓰고 또 어떤 기술을 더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보죠.
걷기 운동에서 신발은 뭐 가장 중요한 파트는 아니겠어요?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발이 가장 붙는 오후에 사시는 게 좋고요. 발가락 앞에는 1cm 정도 여유를 두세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꿀팁 하나. 흔히 가벼운 신발이 최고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바로 충격 흡수 능력입니다. 우리 관절을 보호하는 건 신발의 무게가 아니라 바로 이 쿠션, midsole이거든요. 혹시 관절이 약해서 걷는 게 조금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이왕 하는 거 전신 운동 효과를 최대로 보고 싶다면 지금부터 주목해 주세요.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걷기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노르딕 워킹입니다.
노르딕 워킹은 양손에 쥔 스틱으로 땅을 밀어내면서 걷기 때문에 그냥 걷는 것과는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 몸 근육의 90% 이상을 쓰는 완벽한 전신 운동이 되고요. 칼로리 소모량은 최대 67%나 높아져요. 무엇보다 스틱이 체중을 분산시켜주니까 무릎이랑 허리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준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노딕 워킹의 핵심 기술, 어렵지 않습니다. 알파, ALFA, 이 네 글자만 기억하시면 돼요. A는 바른 자세, Attention, L은 길게 뻗는 팔, Long Arms, F는 비스듬한 각도의 스틱, Flat Sticks, 마지막 A는 지형에 맞는 보폭, Adaptive Steps. 이 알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물론 무작정 걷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 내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면서 스마트하게 걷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허리가 아플 땐 뭉친 근육을 풀어주듯이 부드럽게 걸어야 하고요. 척추관 협착증이 있다면 보폭을 좀 좁혀서 걸어야 하죠. 무릎 통증이 있다면 당연히 내리막길은 피하는 게 좋고요. 결국 가장 좋은 가이드는 바로 내 몸의 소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를 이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걷기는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투자다. 돈이나 시간, 그 어떤 것보다 확실한 내일을 위한 최고의 투자죠.
자, 이제 이론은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한 걸음이 바로 실전의 시작입니다. 오늘 들으신 것들 중에 딱 하나만이라도 좋아요. 지금 당장 가장 먼저 무엇부터 바꿔보시겠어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겁니다.